뭐야, 충길 오빠!
야, 사라야!
대박 오랜만.
야, 너 여기, 여기 어쩐 일이야?
음료 갖다 드릴 때도.
안녕하세요. 근데 오빠랑 되게 잘 어울려.
어.
여자친구야?
내가 사실은 수진이를 좋아해. 처음 왔을 때, 어, 뭐 여자친구세요? 뭐. 다 좋았는데, 일로 와. 연습 한 번만 해볼게.
아, 네네네.
한 이 정도쯤 걸어왔을 때 네가?
너무 잘 어울리셔가지고요.
아, 진짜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이렇게 뭐 자연스럽게 그냥 수진이랑 걸어 나왔다. 아, 편하게. 아, 너무 좋아. 연기. 정신 좀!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내가 지금 무슨 말 하는지 알지? 너만 괜찮으면 우리 한번 만나볼래? 예, 안녕하세요. 무비프레스 시청자 여러분. 아, 저는 아, 영화 네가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의 연출을 맡은 예, 김충길입니다.
어, 저는 네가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영화 속에서 수진 역할을 맡은 황현주입니다.
네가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 해서 사라 역을 맡은 이사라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두환 역을 맡은 이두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X.
<laughs> 아, 요즘 연출 우리 남자들은 다 예, 뭐가 없나.
<laughs>
예.
오!
오! <laughs>
<laughs> 완전 오. 오!
오! 올 온데요? 예.
어. 오!
오!
<laughs> 오!
오!
경험담이 나온 걸로.
네. 어, 이제.
<laughs>
오!
역시 예 감독님의
X.
X. 저, 어, 나,
왜, 왜 망설이시죠? 세모?
아니, 아, X, 저도. 예. 카톡이 아직 남아 있어서 카톡이 아직 있다. 예.
대화 안 지웠다.
<laughs> 아, 예. 그 네가 내가 되었으면 좋겠다는요. 어, 수진이를 짝사랑하는 충길이가 아, 고백을 계획하면서 어떻게 고백을 하게 되기까지 이 과정을 그린 아, 그런 어, 예, 영화입니다. 현재 올레티비, 비티비, 웨이브, 티빙, 씨즌, 카카오페이지 등등에서 예, 계속 관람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영화의 키워드는 저는 웃프다, 그렇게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은 어렵다?
어.
네.
음, 영화 대사에도 나온 건데 입냄새다.
<laughs> 오.
<laughs> 충길이가 술을 마시면서 그 사랑은 입냄새다 라는 대사를 했는데 수진이 사실은 입냄새가 굉장히 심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입냄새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사랑하는 것을 말한 적이 있는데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다 굉장히 소중하고 그런 마음이 들어서 입냄새다.
어, 저는 덜 우러난 차다. 그거는 영화를 보시면 <laughs> 공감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설명을 하면 스포가 될 것
음, 음,
음.
같아요.
음.
음,
저도 이렇게 영화가 개봉을 하게 되면서 오랜만에 다시 꺼내봤는데 수진이가 거절을 할 수밖에 없구나. <laughs> 네, <laughs> 코를 먹으시네요. 충길이의 진심만 보면 너무 깨끗해요.
음.
근데 그 진심이 전달되는 과정에 있어서 좀 너무 날것이어서 수진이가 받아들이기에 너무 갑작스럽고 당황스럽지 않았을까. 양파가 있어요. 엄청, 어, 싱싱하고 잘 자란 양파가 있는데 충길이가 그걸 수진이한테 맛있는 요리를 해서 양파 수프를 만들어서 뭔가 근사하게 주는 게 아니라 그냥 생 양파를 한 망울 주는 <laughs> 느낌이었어요.
음, 음.
어.
충길이한테 그게 진심인 거예요. 아, 이거 내가 방금 유기농 양파인데 내가 캤어.
어.
방금 캔 거라 여기 흙도 그대로 묻어있고 하고 줬는데 수진이 입장에서는
난 요리도 할 줄 모르고 이 흙 잔뜩 묻은 양파가 나한테 좋다고 이렇게 갑자기 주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이런 느낌?
그거 조그만 요리를 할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거절을 당하고 이렇게 기분이 좋거나 유쾌한 사람은 당연히 없겠죠. 근데 그, 그 어떤 이 분위기가 그 영화를 뭐 보시면 알겠지만 절대로 받아들여질 것 같은 분위기가 없거든요. 누가 봐도 안 될 것 같은 분위기라서 그렇게 되니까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지 않았나.
진심이 이제 들어가 있으니까 진심이 오십 점이고 용기 낸 게 오 점에서 오십오 점.
<laughs> 용기가 났네요.
어, 오십오 점.
<laughs> 예.
<laughs> 저는, 저도 한 오 점 더 높여서 저는 육십 점. <laughs>
음.
음.
그래도 굉장히 노력을 했잖아요. 막 친구들도 동원하고.
음.
그래서 약간 그 노력 십 점, 진심 오십 점 해가지고 육십 점.
저는 진심 사십오 점에 어, 여러 가지 과정과 장소의 선택 <laughs>
음.
마이너스.
이런 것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laughs> 마이너스 십 해서
삼십오에서 삼십오 점. 삼십오 점.
아, 아, 저는 용기를 냈다는 점에서 삼십 점을 주고 싶고요.
오.
음, 용기를 냈다는 점에서. 왜냐하면은 누구를 좋아해도 고백을 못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용기를 냈기 때문에 삼십 점을 주고 싶고, 그 친구들을 동원하거나 이런 행동들은 더 안 될 행동들을 한 것 같아서 십 점을 좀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 해도 될 짓을 했다. 그래서 저는 총 이십 점의 점수를 예, 주고 싶습니다.
십 점.
좀 센스가 좀 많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추운데 자꾸 놀이터에서 만나고 따뜻한 곳에서 뭐 식사라도 하고 분위기 좀, 좀 잡은 다음에 와인이라도 좀 가볍게 한잔 하면서 좀 취기가 오른 <laughs> 상태에서
그렇게 하셨나 봐요.
아, 예, 예.
그 아까 언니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좀 워밍업의 시간이 조금 더 길었으면 좋았지 않을까. 너무 수진의 입장에서는 너무 급작스럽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사실 충길의 그 모습을 보면 혼자 뭐 친구들도 동원하고 뭐 혼자 막 기도도 하고 막 이러는데 사실 그게 수진이한테는 하나도 수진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얘가 얼만큼 노력한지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뭔가 좀 그러한 작업의 과정들을 조금씩 조금이라도 뭔가 내비치거나 아니면 케이크 같은 것도 뭐 직접 뭐 전달을 해준다거나 약간 좀 용기도 좀 더 내고 했으면 조금 일말의 희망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음.
Nothing out there could ever stop me.
조금 눈치챘을 것 같아요. 저라면. 내가 좋아하는 치즈케이크를 다른 친구가 가져다주고 집 앞에서 만나자고 끝과 끝에 사는데
음.
음,
찾아오고 뭔가 그 낌새를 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왜 그 추운 날 집 앞 카페도 아니고 까마귀도 울고 그러던데 그 벤치에서였을까.
음.
음.
네, 그게 너무 아쉬워요.
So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오 학년 때 좋아하는 반의 남자애가 있었어요. 이렇게 장난 반 진심 반으로 그 친구한테 이제 진실 게임을 힘에, 힘에 입어가지고 좋아한다. 근데 걔가 갑자기 엄청 싫어하는 거예요. 자리를 벅차는, 막 박차고 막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상처는 받았지만 약간 일부러 약간 장난인 척 무마하려고 제가 그 친구 <laughs> 다리를 어, 이렇게 못 나가게 이렇게 한번 잡아, 어, 왜 그래? <laughs> 어, 장난이야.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무마했던 그런 흑역사가 생각이 났습니다.
음. 좋아하는 친구한테 음악 듣는 이제 어플 멜론으로 제목으로 조금 좋아하는 마음을 뭐 그거를 문장으로 이어가면서 좀 음악으로 좀 고백을 했었습니다.
어.
네, 성공했습니다.
아니, 이 형은 뭐 <laughs> 다 성공이네요.
거의 실패가 없는 듯.
예.
저를 좋아하는 그 이성의 친구가 있었고 그 친구와 제 친구가 이제 둘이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이제 제 친구가 여자인 친구가 저한테 할 말이 있어서 잠깐 통화하고 있던 중인데 그 저를 좋아하는 이성 친구가 옆에서 너무 만취를 한 거예요.
친구가 이제 대학로 밖에서 술을 마시고 있다고 저는 알고만 있었는데 길거리를 뛰어다니면서 황현주 사랑한다 막 <laughs> 이게 전화기 너머로 들려와가지고 그리고 그냥 모른 척했어요 계속.
으악!
그래서 그 이후에 그 친구는 술을 깨고 뭐 기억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이후 다 같이 만났을 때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 친구가 연락 오면은 카톡 늦게 읽고 <laughs>
음.
음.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이제 어떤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너무 이제 좋아하기 힘들잖아요.
음.
그래서 어떻게 하- 아, 막 이거를 막 술을 먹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내가 배우라는 이런 걸 직업을 택했는데 이렇게 힘들어만 하지 말고, 그때 저도 모르게 시를 썼어요.
음.
<laughs> 너무 좋아하는 마음에
으악.
그치, 그치.
아휴, 막 하다가 막 시를 썼는데 쓰다 보니 이게 너무 여러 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적다가 거의 공책이 한 권 가까이 시를
어. 음.
어,
적게 된 거예요.
와.
그래서 그 친구한테 고백을 할 때 그 시를 이렇게 <laughs> 주면서 고백을 한 적이 있어요.
음.
어.
이거 너무 감동이에요.
어.
아, 감동이에요? 아, 그래요?
성, 성공했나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뭐 하나 저기 말씀을 드리자면 그 시 여러 편을 썼다고 했잖아요. 그 시 여러 편 중에 하나의 제목이